오늘 언니 생일이 아니지만 <laughs> 며칠 뒤 언니 생일을 위해 제가 미역국을 끓였습니다. 짠!
맛있겠네요.
안 먹어봤죠 아직?
네.
맛있게 드실 겁니다. <laughs> 많이 먹어.
응.
많이 펐어.
안녕하세요, 리쉬와 오늘은 제 생일을 맞이한 생일상 차림입니다.
러쉬입니다.
Happy birthday to you. <laughs> 자주. <laughs> 오늘 먹을 음식은 동생이 끓여준 미역국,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음식들로만 차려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콘치즈, 제가 <laughs> 제 손으로 직접 만든 <laughs> 매운 갈비찜, 깍두기, 양배추 장아찌, 부추 장아찌 해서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음료는
로이스 보이차입니다.
보이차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우!
맛있겠다 언니. 생일 축하해. 많이 먹어.
생일은 아니지. 오늘 생일은 아니지만.
미리
동생이 끓여준 미역국부터.
맛있어? 괜찮아?
잘 끓여졌어.
응, 그래? 조금 짜다 근데. 그치?
약간 짭짤하다.
내가 뜨거울 때 간 봐가지고 그런 거.
맛있네. 잘 끓였네.
역시 맛있구만.
바로. 갈비찜. 당면부터 먹어. 당면. 지금 푸니까 당면을.
가위 가져올까?
그래야 될 것 같아.
맛있어.
맛있어? 미안. 나머지 넣어 퍼서 먹어. 갈비.
매콤하다.
고기가 엄청 연하네.
맵다.
맛있다.
고구마. 매우니까 콘치즈.
먹어봐.
치즈가 <laughs> 식었어.
굳었어.
맛있어?
괜찮아? 맛있다.
매운 거 먹기 딱이다.
지난번 할 때보다 치즈가 더 많이 들어갔어. 이게.
응.
장아찌랑 고기랑 되게 잘 어울린다.
그치?
응, 같이 먹으니까 맛있어.
응, 고추랑.
응.
이게 너무 달달해서 이따 케이크 먹어야 되는데 먹을 수 있을까?
응. 괜찮아. 아이스크림 케이크잖아. 응.
다시 데펴왔어요. 안 돼.
아, 그래도 안 늘어나네? 어, 치즈 많이 넣었는데? 나? 진짜. 근데 이전에 어떤 분이 그러셨는데 콘치즈에 치즈는 이 정도 넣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넣어야지 치즈가 쫙쫙 늘어난대.
응. 아, 진짜?
엄청 많이 들어가나 봐. 나도 많이 넣었다고 생각했는데 더 넣어야 되나 봐.
응. 응. 살찌는 맛.
아, 100%.
고기랑 먹어야지.
어, 괜히 고구마 많더라. 근데 고구마 맛있어. 아, 감자보다 고구마가 낫다.
달달해.
나머지 밥은 미역국에 말아 먹어야지. 그래도 생일이니까.
언니 생일날에 미역국 또 먹을 거야?
아니. 잘 먹었다. 아, 배불러.
벌써?
응.
얼마 안 먹었는데? <laughs> 아, 진짜 얼마 안 먹었어?
나 많이 먹은 것 같은데? 어. 딱이긴 하다. 이게 매우니까.
잘 어울려.
응. 응. 이게 없었으면 고구마가 더 맛있었을 거야.
응. 맞아, 맞아. 고구마 달달하니까.
고구마. 응. 아이스크림 케이크 먹어야 되니까
응.
이쯤에서 그만하겠어. <laughs> 어제 너무 배부르다.
아니, 인간적으로 진짜 배부르다, 오늘.
어.
와.
밥도 많았어. 실망할게요. 즐거운 먹방이었습니다. <laughs> 모든 숟가락을 많이 갖고 몇 명이 먹는 거야?
내 10개 달라 그랬는데. <laughs> 이거 하니까 턱이 좀 이렇게 <laughs> 갸름해져 보인다. 이게 당겨지니까.
아, 이거를 좀 머리로 가려야겠어.
불 붙여줄게.
그래.
케이크 떡이 맛있어 보이더라고. 이게 떡 안에 아이스크림이 들어간 거야.
아, 떡이야?
찹쌀떡 안에 아이스크림이 들어가 있는 거야.
응.
그래 맛있어 보이길래 이걸로 골랐어 내가.
잘했어. 너 혼자 노래 불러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생일 <laughs> 축하합니다.
왜 이렇게 우울하냐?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언니의 생일 축하합니다. 우!
소원.
소원비라.
빵, 빵, 빵.
폐활량이 좋네.
되게 조용하니까 이상하다.
어. <laughs> 어.
그치? 생일 파티인데 다 둘이 하니까 뭔가 되게 조용하고 생일 같지가 않아.
어. 아, 그래? 오늘 아니잖아, 언니.
미리 하는 거지만 그래도.
어. 그러니까 좀 이상하다. 되게 조용하다. 그치?
오케이.
응. 오레오.
이거는 초코다.
응. 이거 뭐야? 슈팅스타야?
그런 것 같아.
얘는 뭘까?
초콜릿.
초콜릿?
설탕?
설탕 초콜릿이구나. 만져보니까 딱 그러네. 너무 이쁘지 않아? 그치?
너무 이쁘다. 네, 여기 선물 있다. 이거라도 먹어야겠다.
<laughs> 그거 뭐야? 초콜릿이야?
응, 초콜릿이야.
응. 떡 먹어볼래? 떡. 떡, 떡, 떡.
딱딱딱딱.
응.
이거.
초코 아이스크림 들어가 있다.
아이스크림 들어가 있네. 진짜.
음.
이거 먹으니까 찹쌀떡 아이스크림 그거 생각난다.
음.
그거 엄청 좋아했는데.
옛날에 많이 먹었는데. 생일 선물로 뭐 갖고 싶어?
나는 그냥 생일 선물 바라는 거 없어. 난 우리 가족이 건강했으면 좋겠어.
그럼 생일 선물은 없는 걸로 할게.
아니, 카톡으로 보낼게.
<laughs> 그렇게 원하는 게 없다니. 어쩔 수 없지.
장바구니에 담아놨어. 내 생일날 난 요리하지 않겠어.
하게 될걸? <laughs> 하게 될걸? 이도 밥은 먹여야 될 거 아니야?
근데 매번 생일날 생일이라고 특별하게 뭘 보낸 적은 없었던 것 같아.
응, 응,
그냥, 그치?
응.
너도 그러지?
나도 그래. 그냥 밥 먹고 끝.
응.
응. 선물 이런 것도 잘 안 해.
되게 앞에 예쁘잖아.
응. 다 먹었어.
<laughs> 뒤에 다 먹었어.
얜 별로다. <laughs> 얜 멜론 맛인데 멜론 맛은 별로다.
멜론 싫어.
나도. 조금 맛있지?
응.
이거 무슨 맛이었어?
이거?
응. 바나나 맛이야?
몰라. 벌써 잃어버리다. 정말. 아니 지금 약간 감기 걸려가지고
응. 아직도 맛을 모르겠어?
잘 몰라.
아, 그러니까?
응.
오래 간다.
응.
한 2주 됐지? 언니, 아니지? 응.
맞아. 약 먹어도 안 낫네. 잘. 며칠 아까 갈비찜 먹고 위가 찢어질 것 같았는데 <laughs> 아이스크림이 들어간다.
응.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소화되는 거 아니야, 지금? <laughs> 난 약간 소화시키는 중이야.
점점 먹으면서 소화시킨다고.
<laughs>
입만 먹고 그만 먹어야지.
언니 내년이면 30대 중반이다.
그러게.
그럼 35이잖아. 맞지?
응, 35.
내가 내년 33이고. 근데 그렇게 안 보이긴 한다.
왠지 알아?
왜?
얼굴 살쪄서. 진짜로.
<laughs> 아니야. 언니가 살찌기 전에는 더 그렇게 안 보일 건데 살쪄가지고 좀 그렇게 보이는 거야. 아, 진짜.
얼굴 살찌면 얼굴 주름이 없잖아.
응. 아, 탱탱해지긴 하지. 근데 단점이 있어. <laughs> 목이 없어져.
진짜 목이 없어져. 목티를 사서 입었는데 <laughs> 목티가 여기까지 올라온 거야. 턱까지.
<laughs> 아, 진짜.
목티가 아니고 턱티야, 턱티. 다시 여기까지 올라와서 답답해가지고 계속 자꾸 이렇게 내리는 거야, 알지?
어.
안 접으면 짧아. 내가 너무 답답해서
<laughs> 응, 응, 응.
여기까지 오르는 거야. 그래서 진짜 너무 답답해서 반으로 접었다? 너무 여기 짧은 거야, 이상한 거야.
어.
그 다시 올려. 근데 진짜 턱티야, 턱티.
어, 되게 신기하다, 근데 언니. 목티를 입을 수도 있구나. <laughs> 목이 없는데. 어, 신기하네.
생일 선물로 목티 사줄래?
<laughs> 입지도 못하는 거 왜 사달라 그래. 그래서 언니가 살이 찌면 얼굴이랑 목이랑 이런 데가 살이 좀 붙는 편이라서 그렇지. 나는 아무리 살쪄도 얼굴에는 티가 많이 안 나지 않아?
응.
그치? 언니가 얼굴 살 되게 많이 찐다.
응. 그래서 이렇게까지 쪄본 적이 처음이야. <laughs> 나도. 그래도 목은 있었어. 아이고. <laughs> 목이 없어질 줄이야.
<laughs> 부부는 잡는다더니 형부도 목이 없어.
우리 오빠 진짜 심해. 알지? 우리 오빠는 이렇게 돼.
얼굴이랑 목이 일자야 이렇게.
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끝! 선물로 해놔.
생일 축하해.